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50대 초반의 여성이에요. 요즘 말하는 흙수저 집안에서 자라서 중학교 때부터 동네 세탁소에서 세탁 배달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교를 다녔어요. 그러지 않으면 참고서나 볼펜 살 돈도 없었거든요. 부모님은 두 분 다 중학교밖에 나오지 않았고 정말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기 바쁘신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악착같이 공부를 열심히 했죠. 그것만이 제 살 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덕분에 저는 좋은 성적으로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들어갈 수 있었고 4년 내내 장학금을 놓치지 않았어요. 영어 수학 과외로 돈도 벌었고요. 그걸로 집에 생활비도 보태고 제 용돈도 썼죠. 명절 때 집에 내려가면 엄마는 그런 제게 늘 미안해하셨어요. 너처럼 똑똑한 애가 부모를 잘못 만나서 고생하는구나. 요즘은 미국이나 캐나다로 어학연수도 많이 간다는데 수연이 너라면 가서 충분히 잘할 수 있을 텐데 정말 미안하다. 아니야, 괜찮아. 해외로 어학 공부하러 가는 거 그거 진짜 진짜 돈 많은 애들만 가는 거야. 라며 제가 오히려 위로를 해드렸죠. 저희 부모님도 집안 형편 때문에 공부를 못했던 거지 공부를 좋아하셨어요. 제가 공부를 잘하게 된 건 먹고 사느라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책을 보시는 부모님을 보고 자랐기 때문이었죠. 그런 부모님이었기 때문에 정말 불만이 없었어요. 오히려 하고 싶은 공부를 못한 부모님이 안타까웠죠. 그래도 저는 대학도 갔으니까요. 부모님이 미안해하지 않도록 영어 공부도 더 열심히 했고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취업도 바로 했어요. 저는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엄마, 이제 좀 쉬어. 내가 생활비 넉넉히 보내줄 수 있어. 그런 소리 마. 너도 너 쓰고 싶은 거 쓰면서 살아봐야지. 저금도 하고 사람은 항상 주머니에 여윳돈이 있어야 되는 거야. 라며 한사코 말리셨어요. 결국 저는 원래 보내드리기로 했던 생활비 절반만 보내기로 했죠. 부모님도 더 이상 제 고집을 꺾지 못하셨어요. 엄마는 틈만 나면 제게 수연아, 주변에 괜찮은 남자 없는지 잘 봐라. 좋은 사람 있으면 얼른 결혼해야지. 라며 제가 안정적인 생활을 하기를 바라셨어요.
그런 엄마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었지만 저는 좀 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늘 찾고 있다고 대충 대답만 하고 피했죠. 한 번은 엄마가 친척에게 부탁을 해서 제 선자리를 알아보셨더라고요. 엄마는 왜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런 걸 해. 나 안 나갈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알아서 해. 너 그 자리에 안 나가면 내가 숙모 얼굴을 어떻게 보니? 네가 맨날 좋은 사람 만날 거라고 하면서 소식이 없으니까 엄마가 이렇게 나서는 거잖아. 가서 시간만 때우기라도 해. 결국 저는 어쩔 수 없이 선을 보러 나갔고 거기서 전 남편을 만나게 됐어요. 그 사람도 등 떠밀려서 억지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왕 둘 다 휴일 버리는 거 영화라도 보고 헤어질까요? 라는 그 사람 말에 저도 좋다고 했어요. 저와 그 사람은 영화를 보고 나서 저녁까지 먹게 됐고 얘기를 하다 보니 생각보다 잘 맞는 것 같았어요. 남자는 이공계 연구소에서 일을 한다고 했는데 지적이고 차분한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어쩌다 보니 저희는 띄엄띄엄 주말에 만나게 됐고 그러다가 사귀게 됐고 결혼 얘기까지 나왔어요. 엄마는 뛸 듯이 기뻐하시며 선보러 안 나간다고 할 때는 네가 결혼에 전혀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정말 잘 됐다. 라고 제 등을 두드려 주셨어요. 저도 결혼까지 가게 될 줄 몰랐지만 이런 게 운명이라는 건가 보다 생각했어요. 시어머니는 처음 인사를 하러 갔을 때부터 저를 탐탁치 않게 여기셨어요. 니들은 결혼이 니네 둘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결혼이라는 건 집안과 집안이 연결되는 거야. 사람 하나 똑똑한 것만 본다고 될 일이 아닌데. 라며 은근히 저희 엄마 아빠를 깔아내렸죠. 당시에 저는 시어머니 불평이나 집안 문제 같은 건 다 이전 세대나 신경 쓰던 거고 나 하나만 잘 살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별일 아니려니 하고 넘겼어요. 하지만 결혼해보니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주말마다 시댁에서 불러서 일을 시키니 제대로 쉴 수 있는 날이 없었어요. 주중에 계속 회사에서 일하고 주말에도 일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저는 시어머니한테 매주 시댁에 오는 게 부담스럽다고 말씀드렸어요. 너는 어떻게 시댁에 못 오겠다는 소리를 그렇게 당당하게 하니? 이래서 집안이 중요한 건데 집에 어머니가 붙어 앉아서 가르치질 못했으니 이 지경이지. 자기가 무슨 대단한 떼돈이라도 번다고 회사 다니는 거 가지고 유세를 떠는지 모르겠네.
어머니, 제가 마음에 안 드시면 저한테만 뭐라고 하시면 되죠. 친정어머니 얘기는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저희 엄마 누가 뭐래도 열심히 사셔서 저 이만큼 키워주신 분이세요. 이렇게 한마디도 지지 않고 따박따박 말대답을 하니 너한테 무슨 말을 하겠니? 이래도 니네 애미가 널 잘 가르쳤다고 말할 수 있어? 아유, 머리야. 라며 머리를 싸매고 드러눕는 거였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저에게 짜증을 냈어요. 당신은 엄마 비위 하나 못 맞춰서 꼭 시끄럽게 만들더라. 결혼한 지 반년이나 됐는데 이쯤 됐으면 우리 엄마 성격 알 거 아니야. 다른 데에는 그렇게 똑똑하게 굴면서 왜 그거 하나를 못해? 내가 당신 어머니 비위 맞추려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 나는 내 인생 살려고 결혼한 거야. 그건 당신도 마찬가지 아니야? 근데 왜 당신 어머니 때문에 이렇게 우리 생활이 불편해져야 되는 거야? 당신 어머니? 지금도 당신 어머니, 내 어머니 그런 거 따지는 거야? 그런 마음이니까 주말에 가는 것도 귀찮은 거야. 엄마 보고 뭐라고 하기 전에 당신 태도부터 고쳐. 라며 싸우기 일쑤였어요. 그래도 시댁일 아니면 둘 사이에는 문제가 없었고 평소에는 잘 지냈기 때문에 시어머니와의 관계만 해결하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죠. 마침 주말이어서 제가 시댁에서 집안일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도련님이 결혼할 사람을 집에 데려왔어요. 부모님이 교수라던 그 여자는 대학에서 순수 미술을 전공했고 지금은 디자인도 하고 화실에서 학생들도 가르친다고 하더라고요. 딱 보기에도 온실 속 화초처럼 곱게 자란 티가 났어요. 시어머니는 연신 싱글벙글하며 좋아하시더라고요. 어쩌면 이렇게 얌전하고 곱냐. 우리 성수가 여자 보는 눈은 있구나. 라며 도련님과 셋이 앉아서 웃음꽃을 피우더군요. 그러다가 도련님이 제게 형수, 우리 진아 매운 거 못 먹는데 씻어 먹을 물그릇 좀 갖다 주세요. 그리고 무슨 손님 음식을 이렇게 맵게 해요? 먹는 사람 불편하게. 라고 하자 남편이 듣다가 야, 형수가 네 시중 드는 사람이야? 어디서 앉아서 이래라 저래라 말이 많아. 네 손님이니까 네가 물그릇 갖다 줘. 그리고 매운 걸 못 먹으면 못 먹는다고 미리 말해줬으면 될 거 아니야. 우리 집 식구들 매운 거 좋아하니까 맵게 한 거잖아.
저는 속으로 그렇게 말해주는 남편이 고마웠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일어나서 부엌으로 오며 됐다. 내가 하마. 이런 걸로 손님 불러놓고 시끄럽게 하는 거 아니다. 이럴 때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눈치 있게 나서주면 얼마나 좋아. 라며 은근히 저를 눈치 주시더라고요. 저는 동서가 될 사람 앞에서 일이 더 커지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나중에 집에 와서 남편에게 시댁에서 편들어줘서 고맙다고 했더니 솔직히 엄마 말 틀린 거 없지. 당신이 좀 눈치 있게 성수한테 재수씨가 매운 거 잘 먹는지 물어만 봤어도 이런 일 없었잖아. 내가 장바다가 일하기도 바쁜데 어느 틈에 그런 걸 물어봐. 당신은 시댁에서 무슨 일 있으면 꼭 나 때문에 생긴 것처럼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자꾸 이러면 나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시댁 안 갈 거야. 일은 일대로 하고 문제 일으키는 사람 취급받는데 내가 더 잘해서 뭐 하겠어? 그리고 당신은 나처럼 우리 친정 가서 일해. 왜 나만 주말마다 효도해? 당신도 똑같이 해야지. 라고 하자 남편은 그제야 입을 다물더군요. 저한테는 시댁에 가서 앞일까지 예상하며 눈치 있게 다 잘하기를 바라면서 자기는 우리 집에 가는 것조차 부담스러워하는 걸 보고 저는 정말 속이 꽉 막히는 기분이 들었어요. 친정엄마는 제가 연락하면 잘 살고 있지? 나는 너만 잘 살면 된다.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 친정 자주 못 온다고 서운해하지 말고 이서방이랑 잘 살아. 그러면 돼. 라고 하시니 시댁일도 남편과의 갈등도 얘기할 수 없었어요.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오신 친정 부모님한테 제 문제로 걱정 끼치고 싶지 않기도 했고요. 모든 건 저 혼자 풀어나가야 할 숙제였어요. 도련님이 결혼하고 동서가 들어오긴 했어도 제가 시댁에 가는 시간이 줄어들지는 않았어요. 걔는 몸도 약하고 창조적인 일을 해야 하는 애잖니. 그런 일을 하는 애들은 충분히 쉬어줘야 다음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 네가 형님이 돼서 그런 걸 이해해줘야 어른이지. 안 그래? 라는 시어머니 말에 억울하기도 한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저와 동서가 비슷한 시기에 임신을 하게 됐어요. 저는 이때만큼은 제가 쉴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머니, 제가 입덧이 심해서 음식을 잘 먹지 못하다 보니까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병원에서도 안정을 취하라고 했고요. 제가 창조적인 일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매주 시댁에 오는 건 무리일 것 같아요.
네가 그런 말 할 줄 알았다. 너는 내가 네 사정 몰라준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나 그런 사람 아니다. 안 그래도 좀 쉬라고 하려고 했어. 앞으로는 한 주 걸러서 와라. 아니요, 어머니. 저 당분간은 주말에는 친정 가서 쉬었으면 해요. 안 그러면 제 체력이 못 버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성준이 밥은 어떻게 하고? 주말에 한 번 정도는 그 사람이 챙겨도 괜찮아요. 어머니, 웬만한 건 제가 다 해놓고 갈 거고요. 참, 너도 별스럽다. 나 만 가지 네 가진 것도 아니고 둘째는 아무 소리 없는데 왜 너만 유난인지 모르겠구나. 어머니, 동서는 지난주부터 아예 친정에 가 있다고 하던데요. 혹시 서방님이 얘기 안 하셨어요? 라고 하자 시어머니는 그제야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못마땅해서 어쩔 줄 몰랐지만 저는 두 눈 딱 감고 제 주말 휴식을 챙기기로 했어요. 남편은 친정에 오는 게 그렇게 부담스러운지 어떻게든 오지 않으려고만 했죠. 당신 집에 올 때 내가 꼭 데리러 가야 되는 건 아니지? 택시 불러서 타고 와. 그게 더 편하잖아. 당신은 그렇게 우리 집에 오기 싫으면서 나 시댁 가는 건 아무렇지 않나 봐. 당신은 우리 집 가는 거 불편했어? 말을 하지 그럼. 나는 말을 안 하니까 몰랐지. 라며 변명하기 바빴어요. 그러면서 시간은 흘렀고 산딸이 돼서 회사에 출산휴가를 냈어요. 동서도 일을 다 접고 집에서 누워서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예정일은 제가 동서보다 한 달 정도 빨랐어요. 진통이 시작되자 시어머니는 전화로 예, 전에 의사가 제왕절개 어쩌고 했다며. 제왕절개는 절대 안 된다. 알았지? 라고 하시더라고요. 병원에서는 제 골반 구조 때문에 제왕절개를 해야 한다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전화로 계속 안 된다고 고집하셨어요. 동의해줄 남편은 연락을 해도 닿지 않았고요. 혼자서 너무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친정엄마가 먼저 오셨어요. 시어머니는 와보지도 않고 자꾸 전화만 하셨어요. 너 절대 제왕절개하면 안 된다. 잘못하면 애 몸에 칼자국 남기도 하고 지능도 떨어진대. 그래도 제왕절개 할 거 아니지? 라고 하셨고 친정엄마는 병원에서 제왕절개 하라고 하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안싸둔 정말 순진하시네요. 그거 다 병원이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의사 말 듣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근데 사부인은 언제쯤 오시나요? 왜 계속 전화만 하시고 와보지 않으시는 건데요? 라고 하자 시어머니는 그제야 얼마분이며 전화를 끊고 안 하더라고요.
저는 결국 17시간 진통을 하다가 안 돼서 의사가 친정 엄마와 늦게 온 남편한테 화를 내며 수술해야 된다고 해서 수술을 받고 아들을 낳았어요. 아프기도 다 아프고 수술까지 하게 된 거죠. 남편은 겨우 눈을 뜬 저에게 그냥 장모님한테 사인하라고 하고 수술 받지. 뭐하러 날 기다렸어. 나 진짜 중요한 외부 인사가 와서 자리를 못 비웠단 말이야. 라고 하는데 오만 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더는 말도 하고 싶지 않아서 남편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았고 남편은 그런 제 눈치만 봤어요. 그렇게 제가 아이를 낳고 한 달이 좀 못 됐을 때 동서가 아이를 낳으러 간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저는 알겠다고만 하고 아이를 돌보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시어머니가 전화로 네 동서 아들 낳았다. 네가 미역국 좀 끓여서 가져와라. 어머니, 그건 동서 친정에서 하겠죠. 저 아직 저 먹을 것도 제대로 못하는데요. 그래도 우리도 성의를 보인다는 걸 사돈댁에서 알면 좋잖아. 그걸 제가 왜 하는데요? 어머니는 그래서 저 지호 낳을 때 미역국 끓여서 오셨어요? 아니잖아요. 저희 집에는 성의 안 보이셔도 되나 봐요. 얘가 어디다 대고 성질이야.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될 것이지. 아주 아들 낳았다고 눈에 뵈는 게 없나. 얘, 네 동서도 아들 낳았어. 너만 낳은 거 아니야. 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길래 그냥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퇴근해서 정말 기가 막힌 말을 했어요. 재수 씨도 제왕절개했는데 깨어나서 그렇게 힘들어한다네. 몸이 약한 사람이라 다들 걱정이 많아. 그 제왕절개 어머니가 해도 된다고 하셨어? 뭐 별말 없었나 보던데 성수가 제왕절개 할 거라고 하니까 알아서 하라고 했대. 저는 온갖 서름이 밀려와서 눈물이 터져서 당신도 그렇고 어머니도 정말 너무하네. 나는 의사가 제왕절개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도 못하게 하고 당신도 내가 아이 낳고 몸이 어떤지 묻지도 않더니 아주 동서한테는 걱정까지 하고 제왕절개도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차별할 수가 있어. 우리 집이 동서네보다 못한 게 내가 이런 대접을 받을 일이야? 라고 쏟아내니 남편은 놀라서 아니, 당신은 평소에도 몸이 건강했잖아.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했던 거지. 당신 내 남편이야. 내 남편이면 내가 건강해도 아이 낳고 괜찮은지 물어봐야 맞는 거 아니야? 어떻게 자기가 연구소에서 바빴다는 핑계만 대고 왜 엄마 사인 받고 수술 안 받았냐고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아니, 그게 기분 나빴으면 그때 얘기를 하지. 지금까지 꽁하고 있었어? 당신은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 저희는 그날 크게 싸웠고 저는 이혼을 결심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 시댁에 갔을 때 동서는 현관에서부터 부축해서 거실 소파에 앉히고 저는 부엌에서 음식하고 시중 들라길래 조용히 아이를 안고 나와서 집에 와 짐을 싸서 친정으로 갔죠. 제가 이혼 서류를 보내자 시어머니는 제가 먼저 나갔다며 절대 위자료를 줄 수 없다고 길길이 날뛰었어요. 저도 치사하고 더럽다는 생각에 마음대로 하라고 했어요. 친정엄마는 속상해하시며 네가 아무 말 없다고 잘 살겠거니 하고 내가 너무 무심했다. 그런 말 마, 엄마. 엄마는 나한테 할 만큼 했어. 저는 아이의 앞날을 위해서라도 더 번듯한 직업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당시에는 회사에서 출산하고 이혼한 여성들을 곱지 않게 봐서 제가 얼마나 더 다닐 수 있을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정말 악착같이 변리사 공부를 했습니다. 엄마의 도움도 컸죠. 그래서 그 다음 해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몇 년 정도 중형 변리사 사무소에서 일을 했고 거기서 대형 변리사 사무소로 옮겨가게 됐어요. 제가 디자인 전문을 맡았었는데 대형 사무소 쪽에서 그런 사람을 원한다며 저를 스카우트한 거였죠. 그 사이 아이는 커서 초등학생이 됐어요. 그 무렵 같은 변리사인 남자와 사귀게 되었고 그 사람과 재혼도 하게 됐어요. 다시는 결혼 안 한다며 이를 갈았었는데 그 사람도 이혼을 해서 서로의 처지를 잘 이해했었거든요. 같은 일을 하다 보니 말도 잘 통했고요. 아들도 남편을 잘 따랐어요. 남편은 아이가 없어서 그런지 아들을 굉장히 예뻐했어요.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느닷없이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전 남편이었어요. 당신 변리사 됐다며? 우리 연구소 특허 문제가 생겨서 그러는데 당신이 좀 봐줬으면 해. 아무래도 모르는 사람보다는 아는 사람이 낫잖아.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보다 못한 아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나한테 전화할 생각을 다 하다니 참 대단하네요. 그리고 반말하지 마세요. 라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런데 다음 날에는 저희 사무소까지 찾아왔더라고요. 어제 반말한 게 기분 나빴다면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건 일이니까 봐줬으면 하는데 당신도 실적 삼는 거고 서로 좋은 거 아니에요.
연구소 쪽 문제면 기술 특허인 것 같은데 저는 디자인 전문이라서요. 그리고 그쪽 아니어도 제 실적은 아무 문제 없어요. 라는데 남편이 들어와서 여보, 점심 먹으러 가자. 아직 일하고 있어? 라고 하자 전 남편은 저와 남편을 번갈아 보더니 어떻게 이런 사람하고 결혼을 했네? 라는 거였어요. 그러자 듣고 있던 남편은 아, 그쪽이 우리 와이프 전 남편인가 보네요. 우리 집사람이 어디가 어때서요? 저랑 결혼 못할 사람입니까? 라고 하자 그 사람은 당황해서 얼머부리고 사무실을 나갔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는데 집 근처에 시어머니가 와 있더라고요. 저를 보더니 예, 너 신수가 훤해졌구나. 이제야 네 팔자가 펴나보다. 라며 친한 척을 하더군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는지 모르지만 바쁘니까 비켜주세요. 라고 하자 전 시어머니는 저를 붙잡고 예, 그러지 말고 우리 성준이 좀 살려줘. 니네 회사가 이쪽에서 제일 크다며. 그럼 너 아니어도 특허 문제 잘하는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 성준이가 남의 기술 베꼈다고 누명 쓰게 생겼어. 그러면 정식으로 상담 요청하세요. 이렇게 무작정 집까지 찾아와서 이러시면 안 되죠. 그래도 네가 아는 사람이라 찾아온 건데 예정을 생각하면 이렇게 매몰차게 구는 건 아니지 않니? 성준이가 네가 변했다고 하더니 좀 잘 나간다고 안면 몰수하는구나. 지금 말 다 했어요? 예정이요? 변했다고요? 그럼요. 변했죠. 제가 언제까지 댁 부엌에서 일이나 하던 사람으로 있을 것 같았어요? 당신 같은 사람들한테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더 열심히 살았어요. 집에서 배운 게 없다느니 유세를 떤다느니 별말을 다 해놓고 이제 와서는 날 이상한 사람 만들어요? 이봐요 할머니, 인생 그렇게 살지 마세요. 당신 아들이 뭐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지만 그런 문제는 댁들끼리 알아서 해결하라고요. 당신 잘난 둘째 며느리 있잖아요. 그 사돈댁에다 부탁해 보던지요. 라는데 엄마가 아들 손을 잡고 오시더라고요. 제가 금방 들어간다고 했는데 안 오니까 나오신 것 같았어요. 엄마는 시어머니를 보더니 안색이 변했어요. 시어머니는 뻔뻔하게 안사돈, 잘 지내셨어요? 아유, 우리 지호도 정말 많이 컸네. 할머니야. 하는데 친정엄마가 시어머니를 확 밀치며 감히 어디다 손을 대요? 당신이 우리 지호 태어났을 때부터 병원을 한번 와보기로 했어. 애를 안아줘 보기로 했어. 그래놓고 이제 와서 할머니? 웃기지 마. 양육비 한번 줘본 적 없으면서 할미 행세는 하고 싶어? 저리 가요 얼른. 우리 딸도 괴롭히지 말고. 안 그러면 나 가만 안 있어요. 경찰 부를 거야. 라고 하자 시어머니는 더 이상 말을 못하고 자리를 떠났어요.
알고 보니 전 남편은 동서가 용기 디자인을 한 다른 화장품 회사 물건을 보고 그 회사가 출시도 하기 전에 자기가 갖다가 그대로 베끼고서 특허 신청을 했다고 해요. 그게 알려져서 동서도 그쪽 회사에 배상금을 물고 일도 끊겼고 남편은 소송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그 문제는 변호사가 할 일이라서 제가 할 수도 없는 거였지만 그런 일이 생기자 저를 찾아왔다는 게 너무 황당했어요. 얼마나 저를 우습게 생각하면 그랬을까 싶기도 했죠. 그 후로도 시어머니와 전 남편은 몇 번 저를 찾아오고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도 했지만 받아주지 않았어요. 남편은 전 시댁에 한 번만 더 찾아오면 양육비를 주지 않는다고 고소하겠다고 했죠. 그랬더니 더는 연락도 안 하고 찾아오지도 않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돈 준다고 해도 받을 생각 없었어요. 그런 돈으로 우리 아들 키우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 후 저는 지금 남편과의 사이에서 늦둥이 딸을 두게 됐고 아이들과 친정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모든 분들께 좋은 일만 있길 바랄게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